안녕하세요. 금새인터랙티브의 장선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 통에 꽂혀있는 이 막대에 금새인터랙티브가 진행했던 다양한 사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막대를 뽑아서 금새에는 어떤 성공적인 마케팅들을 진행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례를 바로 뽑아볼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짠! 인테리어 업체 인테리어입니다. 처음에 블로그가 노출되지 않아서 블로그로는 작업 문의가 잘 오지 않아 매출이 정체되어 고민이 많으셨던 기업이었는데, 금새에서 블로그 스킨과 홈페이지도 제작하시고 블로그 지수를 꾸준히 관리하면서 주 2회씩 정보성 포스팅까지 도와드렸는데 효과가 엄청나셨죠?
네, 이렇게 결국 블로그가 인기 블로그로 자리 잡으면서 매출이 크게 증가하셔서 고객분께서 굉장히 만족하셨던 프로젝트였습니다. 두 번째를 한번 뽑아볼까요?
네.
네, 두 번째. 주방, 음식 프랜차이즈 업체인데요.
아, 여기 거기 아니에요? 그 방문자랑 이웃이 어느 정도 규모가 있었던 업체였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계약 전에는 누적 방문자가 약 52만 명, 또 이웃수가 1,628명 정도였었는데요. 또 금새인터랙티브에서 블로그 스킨을 새로 디자인하고 포스팅 관리를 약 11개월 동안 꾸준히 관리해드린 결과 누적 방문자가 332만 명을 넘기셨고요. 또 이웃수는 12,884명으로 대형 블로그로 변신하셨던 몽이의 주방이 두 번째 성공 사례였습니다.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관리와 전문적인 디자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뽑을 성공 사례는 법무법인입니다. 이곳은 그동안 운영을 거의 하지 못하고 내부 시스템 개선을 미루고 있었던 기업이었죠.
네, 이전에 블로그부터 시작해보자는 저희 팀장님의 제안을 받아들이셔서 시작됐는데요. 금새인터랙티브에서 블로그 지수를 1년 동안 꾸준히 관리하면서 포스팅 가이드도 제공해드렸는데요. 그 결과 처음 누적 방문자 수는 16,792명에서 이웃이 88명이었지만 현재는 누적 방문자가 74만 4,709명, 이웃수는 6,116명으로 성장했죠. 쉽게 알려드리자면 방문자 수의 약 43배, 이웃수는 약 70배 증가한 업체였습니다.
블로그 관리와 체계적인 가이드가 기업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각 플랫폼들의 알고리즘 기준을 일반인이 따라가기란 어렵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인 마케팅을 위해서 금새와 같은 마케팅 업체의 능력이 꼭 필요한데요.
성공적인 마케팅은 꾸준함과 전략적인 접근이 필수이기 때문에 금새인터랙티브는 언제나 여러분의 성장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